돈으로 쌓아가고 돈으로 명예로 쌓아가고 내가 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미래가 열렸다. 올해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바빠질 수밖에 없고 가는 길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
음.
엄청 좋은데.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도 저희가 또 블라인드 테스트를 준비했어요. 제가 한 분의 사주를 한번 드려볼 테니까 그분의 사주를 듣고 또 보이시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히. 네. 그러지요. 어렵다. <coughs> 음.
오늘 제가 들고 오신 분의 사주는 천구백구십이 년.
음. 뭔 이렇게 막 빛이 나고 박수갈채를 이렇게 많이 받아. 가슴이 벌렁벌렁하고 이 사람 뭐 좋은 일이 있어.
어, 그래요.
불쌍하고 가련한 자손인데 고생 많이 했는데 이거 꿈을 도달했다고 아주 어디로 뛸지를 모르네.
음, 음. 웃음이 나오시나요?
웃음도 나오고 춤도 나오고 <laughs> 다 나와요.
어.
고생 끝났다고 이제 시작이다고.
음.
자, 우리 여기 지금 임신생의 그 자손이 지금 보라고 하는데, 자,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여린 마음에, 여린 것 같아도 강단이 있어요.
음. 음. 음.
여린 마음에 참 고생 많이 했다. 근데 박수갈채를 본다. 이렇게 빛을 보면 보는 일을 하고 반짝거리는 일을 한다라고 그랬거든요.
네.
이 자손이 잘못된 자손 같으면 어 뭐 여자로도 보면은 성격이 좀 음, 온화하다고 해야 되나 소심하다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도 있고 광채가 나는 자손이다라고 그래요.
음. 네.
이런 자손들이 잘못하면 무당팔자 기생팔자라 소리를 듣고 우리 같은 길을 가야 된다 하는데 이 길을 가는 게 아니라 화려하고 반짝이고 이름 있고 명예 있는 곳으로 간 것 같아요.
음. 음.
다 근데 너무 좋아. 아주 집안에서나 아니면 마을에서나 자기 사는 곳에서나 어느 부모 형제나 옆, 옆에서 지인들이나 설마 했는데 뭔가 모르게 이루었다라고 하고 말도 못하게 세계로 이렇게 막 그 해외에 해외 발길, 내가 몇 년 전에 이런 부분을 찍은 것 같은데 몇 년 전에 그 화려한 부분이 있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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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외국을 왔다 갔다 하고 화려하고 박수갈채를 받고 하면은 예술 쪽이잖아.
음. 네.
그쪽을 몇 년 전에 찍은 것 같은 이런 기분을 느껴주고 다 했다 라고 합니다. 다 그러나 전부 다 이 길을 올 때까지 참 살까 죽을까도 하고 할까 말까도 하고 후, 서름도 많이 받고 눈물도 많이 흐르고 배도 많이 고팠다.
음. 네.
근데 내가 이렇게 갈 줄 몰랐다 라고 하면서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축복을 받고 내가 지금 이게 남아 있어서 그지 터져버릴 것 같은 어, 이러한 지금 현재 그러한 음, 마음을 갖고 기분을 갖고 자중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엄청 바빠지고 돈으로 좀 많이 벌게 생겼는데 돈 포옹인데 돈이 한인데 돈이 한인데 돈이 포옹인데 돈으로 쌓아가고 돈으로 명예로 쌓아가고 내가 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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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몇 년 전에 이런 부분을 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똑같은 거 아닌가 싶어.
근데 어쨌든 이분의 앞으로 운기는 선생님 그럼 좀 어떻게 보이세요?
이 미래가 열렸다.
음.
육신은 고생이지만 미래가 열렸다.
음. 음.
단 지금 세상이 하도 험악하니까 무, 무섭잖아요.
음.
제일 모든 부분들이.
네.
그러한 부분들은 조심하면서 어디로 비행기도 타고 배도 타고 이렇게 다녀 날아다니면서 시간이 진짜 시간이 초를 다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좋네요. 고생 많이 했네.
아.
빛이 나고 광채나네.
아.
안쓰러운 자손이 눈치도 많이 보고 소심한 편인데 어?
음.
그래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놓치지 않고 어, 이 길을 오다 보는 많은 지인들도 알고 그쪽으로도 그래도 누구다 하면 알 수 있는 이러한 사람입니다.
네. 음. 음.
어.
어. 그럼 선생님 이분들은 지금부터 정말 좋은 기운들이 좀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부터 들어오는 것은 고생을 했지만 그 체계적으로 내가 해왔던 모든 부분들이 밑거름이 돼가지고 밀려왔겠죠.
음.
그래서 올 뿐만 아니라 작년에서도 기대를 걸고 어려운 과정이 있었지만 지금 이렇게 그 빛을 본다라고 봐야지. 그래서 올해는 올해도 그렇고 을사년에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바빠질 수밖에 없고 또 가는 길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
음. 음. 음.
엄청 좋은데
아. 너무 좋아요, 선생님. 어우, 너무 좋다고 하니까 뭐 딱히 물어볼 게 없네요, 선생님.
좋잖아요.
네.
이렇게 가슴이 벅차고 이렇게 공중에 떠있는 구름 위에 떠있는 것 같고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이 길을 올라오고 이렇게 내가 일하려고 이렇게 많은 고생의 그 보람을 느끼고 서러움의 보람을 느끼고 금전의 쪼달림의 보람을 느끼고 진짜 이거 놓지 않고 해왔다, 해오기 잘했다라는 그런 마음을 먹고 아 인자 잘해야지 인자 살았다라는 엄청 그럴 시간 없이 잠잘 시간도 없어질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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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따 좋네.
너무 좋네요, 정말로.
너무 좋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아, 어쨌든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게 선생님이 또 신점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또 누군지 밝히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오나요, 선생님? 아, 그래요?
그렇죠. 많이 나오죠.
아, 아. 그럼 선생님 이분이 누군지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이고 좀 알려줘봐.
아, 네. 이분이 누구냐면 선생님, 현재 가장 또 인기 많으신 분이죠.
예. 아 그래요?
미스터 트롯 쓰리에 우승하신 김용빈 씨 사주입니다.
아
너무 좋죠, 사주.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안쓰럽고 소심하고 여자 같은 면이 이렇게 여성스러운 면이 있듯이 남자는 남자 직성은 있는데 그렇게 안쓰럽고 벅차고 어, 돈이 한이고 퐁이고 많은 지인이 있고 그런구나.
음. 음. 음, 음,
그렇구나. 아니 나는 이 미스터 트롯을 봤어도 몇 년 전에 내가 이런 걸 봤거든요.
음, 네,
근데 미스터 트롯을 봤어도 난 용빈 씨는 잘하지만 잘하지만 누구 경쟁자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아닐 줄 알았거든요.
음,
그 올라갈 줄은 알았어. 포이 속에 들어갈 줄은 알았는데 누가 될지를 확실하게 잡지를 못했거든요.
음, 음.
어머 축하해요.
아, 좋습니다.
근데 너무 바빠지고 아마 체력이 안 따라줘서도 힘들 정도로 이렇게 바빠지고 시간이 없을 거예요.
그 정도로?
그렇죠.
아,
근데 옛날 처음에 뭐 그 말은 할 거 없고 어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음,
너무 바빠지고 금전으로 한이장과 모든 본 거 서름 받는 거 많이 그냥 베풀고 음 그냥 이제 막 날개를 활짝 피고 그냥 했으면 좋겠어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축하드립니다. 용빈 씨구나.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선생님.